지렁이 여러분 지하! 오늘 가져온 소식은 뽑GO 이벤트 소식과 스페셜 아이템 특별 판매 소식, 그리고 퍼니마켓 이벤트 소식입니다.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? 먼저 뽑GO 이벤트 소식입니다. 뽑기를 성공한 뒤 뽑GO 상자를 업그레이드해서 특별한 보상 획득에 도전하는 이 뽑GO 이벤트는 간단합니다. 먼저 주어진 미션을 수행합니다. 미션 수행 후 받은 뽑기 기회로 뽑기판에서 뽑기를 선택합니다. 그 뽑기판에서 성공을 뽑아 뽑GO 상자를 레벨업 시킨 뒤 원하는 타이밍에 보상을 획득하시면 됩니다. 레벨이 높아질수록 당연히 보상이 좋아지고 뽑GO 상자는 뽑기판을 이용하여 최대 십 레벨까지 올릴 수 있다는 점. 지금 획득 버튼을 클릭해서 원하는 타이밍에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뽑기판의 확률은 어떻게 되나요? 뽑기판은 육십 퍼센트의 성공 확률과 사십 퍼센트의 실패 확률이 공존하고 성공을 해야만 레벨이 올라갑니다. 그리고 뽑기판은 총 스무 번의 뽑기 선택 기회가 주어지고 레벨 십을 달성하거나 뽑기 기회를 모두 소진할 경우 최종 레벨의 보상을 획득한 후 새로운 뽑기판으로 언제든 다시 도전할 수 있으니 꼭 유의해주세요. 아참, 힌트 기능. 힌트는 성공 두 개와 실패 한 개의 뽑기를 추천하고 한 판당 최대 삼 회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. 그리고 이번 판에서 남은 뽑기 횟수가 오 회 미만이거나 남은 뽑기 중 성공이 두 개 미만 또는 실패가 한 개 미만일 경우 힌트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에스피가 소모되는 기능이니 정말 필요할 때만 써야겠죠? 다음 소식은 스페셜 아이템 특별 판매 소식. 매일매일 스페셜한 아이템을 단 스물네 시간만 특별 판매하는 이벤트입니다. 날짜별 판매 패키지 목록과 그 패키지에서 나올 수 있는 아이템 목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번 스페셜 아이템 특별 판매 이벤트에선 점무캐인 프로미스나인이 메인인 것 같네요. 이 이벤트의 메인답게 프로미스나인 보급 패키지 구매자들 대상으로 추첨을 해서 열 분에게 프로미스나인 사인 마우스패드도 지급한다고 하니 꼭 유의해주세요. 마지막 소식은 이 주의 행복 퍼니마켓 소식입니다.
단 이 주간 퍼니마블과 플리마켓에서 특별한 reward를 드리는 이 이벤트 한번 살펴볼까요? 먼저 퍼니마블 부분입니다. 퍼니마블 도중 다크 클라우드, 브론즈 박스, 실버 박스, 골드 박스를 획득 오픈했을 시 삼 회 달성 시엔 각각 멀티 카운트들과 영구제 밀봉, 그리고 에스피 획득 기회를, 오 회 달성 시엔 에스피와 영구제 탄창 획득 기회, 그리고 각종 넥슨 캐시 추첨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플리마켓 부분은 어떨까요? 플리마켓 미션은 칠 일 이상의 캐릭터나 무기를 삼 회 이상 구매 완료하거나 판매 완료했을 경우 카운트를 보상받고, 거래 금액이 일만 에스피와 삼만 에스피를 넘어서면 에스피 보상과 일만 넥슨 캐시 추첨 기회를 얻게 됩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정기점검 후 이벤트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Da-da-da-da-da. Da-da-da.